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미국 LA에 또 대형 산불이 났습니다. 지금 강풍을 타고 2, 3초 만에 축구장 한 개를 지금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난 그 대형 산불도 아직 다 못 껐는데 또 이런 대형 산불이 났기 때문에 아주 지금 이제 피해가 어마어마하다는 이야기입니다. LA 북부 불길이 안 잡혔는데 또 대형 산불이 났다. 주민이 지금 5만여 명이 지금 긴급 지금 대피했습니다. 대피령이 내렸는데, 지금 지구 전역에 지금 불타고 있습니다. 지구 여러분 있죠? 이제 띄엄띄엄 하나의 나라, 하나의 도시만 보지 말고 이 지구 전체를 본다면 지금 다 지금 불이 나고 화산이 터지고 뭐 홍수에다 가뭄에다가 기근에다가 뭐 팬데믹 전염병에다가 사람들이 마음이 없어져서 칼로 그냥 살인사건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뭐 미국 이제 뉴욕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을 타기 사람들이 이제 벽에 딱 붙어 있는 거, 왜 앞에 있으면 누가 밀어버리니까, 그런 이제 마음이 없어졌고 사랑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런 무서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게 다 이제 지구가 지금 종말인데 이 종말 중에서도 아직 끝쯤에 와 있습니다. 몇 년 후에 모든 것이 이제 끝이 나고 건져낼 자와 이제 버릴 자 다 이미 지금 구분 짓고 있는 지금 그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곧 이제 휴거는 지금 눈앞에 와 있습니다. 휴거는 눈앞에 와 있고, 이제 한반도에서 가장 많이 이제 휴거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올라간다는 이야기 했습니다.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하셨고, 자, 기사 하나 볼게요. 기사를 하나 볼게요. 한국경제에서 다룬 기사입니다. 오늘자인데 1월 24일 미국 LA에서 또 대형 산불, 하루 새 여의도 면적 10배 불탔다. 이게 지금 불이 나고 있는 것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이달 세 번째로 발생한 대형 산불이 강한 바람을 타고 이틀째 확산하고 있다. 23일 현지 시간 캘리포니아 산림 소방국에 따르면 전날 오전 10시 53분에 LA 카운티 북부 캐스테이크호 인근에서 발생한 휴스 산불이 이날 오전 10시 34분 기준으로 1176에이크로 번졌다. 하루 만에 여의도 면적의 10배에 가까운 규모를 집어삼켰습니다. 태웠다. 수백 명의 소방관이 출동해 불길과 싸우고 있지만 화재 진압률은 아직 14% 수준이다. 지금 끔찍하죠? 지금 심각합니다. 심각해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무엇을 가르치는지 좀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천계에서는 이미 이제 지구 극이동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인류를 이제 깨우고 있습니다. 지구 극이동 직전에 이제 휴거, 이 상승의 순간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0.1초가 안 되는 순간에 이제 다 올라가 버립니다. 올라갈 자는 올라가는데, 그리고 대부분 남습니다. 78억 명이 남는다 보면 돼요. 약 3억 명 정도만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전개에서는 지금 이제 이러한 각 다양한 그러한 이제 뭐 그것을 이용해서 인류를 깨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속히 지금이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를 속히 알아차리기를 바랐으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볼게요. 자, 지금 심각하네. 지금 지구는 이제 끝이다.
산등성이 위로 피어오른 시커먼 연기가 하늘을 가득 덮었습니다. 대형 항공기를 동원해 소화제를 뿌리지만 불길은 계속 번집니다. 현지 시간 22일 오전 10시 53분쯤 미국 서부 LA 카운티에 또다시 산불이 났습니다. LA 카운티 북부 캐스테이크호 근처에서 난 이번 산불은 5시간 만에 여의도 면적의 7배가 넘는 32.8제곱킬로미터를 태우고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주민 3만 1천여 명에게 대피 명령이 내려졌고 2만여 명이 추가 대피를 준비.
지금. 자, 그 대륙이 이제 뜨거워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바다가 뜨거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이런 모든 내용이 다 담겨 있어요. 해일이 왜 일어나는지, 홍수가 왜 일어나는지, 산불이 왜 일어나는지, 사람들이 마음이 없어지는 것이 왜 그런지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그동안 이제 우리 인류를 위해 나왔던 이런 모든 책들이 있지, 뭐 예언서라든지, 그리고 인류 종말에 대한 어떻게 해라, 여기 총망라에서 다 구체적으로 적어 두셨습니다. 이 천국의 문은 아버지 하느님께서 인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이 세상에 나오게끔 해놓은 책이 천국의 문입니다. 진리가 담겨있는 복음 도서예요. 이 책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읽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제 깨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사람들한테만 여러분들이 이 책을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천국의 문, 이것은 복음서의 복음서, 여러분들 살리는 책입니다. 그리고 천국의 열쇠와 창조주 인류 구원 메시지 역시 이제 이 시대 이제 복음서예요. 아버지 하느님께서 여러분들 위해서 나오게 한 책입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여러분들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이정재가, 여러분, 이 게임은 그냥 게임이 아닙니다. 걸리면 다 죽습니다. 이게 진짜 이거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오징어 게임에 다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정말 그게 아니고, 짐승의 표도 이미 다 나와 있고 더 많이 나옵니다. 지금 더 나올 건데, 패치 정말 위험합니다. 패치 붙이는 거, 이게 패치 분명히 얘기를 했어. 했고, 자, 날 알아보는 자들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 내가 왔기 때문에 난 한 가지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욕을 먹든 비난당하든 모욕을 당하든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그 메시지만 계속 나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으니까, 속히 여러분들이 날 찾아오든 말든 주의할 거 주의하고, 절대 여러분 넓은 문으로 가지 마세요. 좁은 문으로 가기를 바랍니다. 무조건 우리나라에서도 최종 살아남는 자가 150만 명에서 200만 명만 살아남고, 그 모두는 다 영원히 사라집니다. 삭제는 폐기처분 됩니다. 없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전 세계적으로는 70 8억 명이 다 죽습니다. 없습니다. 영생을 얻지 못하고 약 3억 명 정도만 아버지 산하로 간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칠게요.